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댄서 호우입니다. 저번 영상 swivel action을 다뤘었는데요. 오늘은 그 영상의 후속편을 준비하였습니다. 후속편에서는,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것을 다룰 거냐면 swivel action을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뭐 간단한 연습 동작 하나 가르쳐 드리고, 그리고 swivel action이 실버 이상, 그러니까 중급 이상의 피겨, 대표적인 피겨 두 가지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오늘 알아보고자 합니다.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되실 거고요. 오늘 다룰 내용들은 사실 아, 실지 우리가 댄스를, 댄스스포츠를 많이 즐기시는 매니아분들에게, 매니아분들의 그 가려운 등을 긁어줄 수 있는 그런 부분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해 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첫 번째 제가 오늘 다룰 것은 swivel action을 연습하실 수 있는 간단한 연습 동작입니다. 어, 제가 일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swivel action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체중을 이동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 체중 이동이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종목이든지 룸바든 차차든, 뭐 특히 룸바든 차차 오늘 다룰 내용이지만 walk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죠. 걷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걷는 거와 swivel action을 어, 동시에 연습하실 수 있는 연습 동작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일단은 어느 쪽이든 상관없어요, 여러분. 그냥 내가 여기서 앞에 발을 놔. 일단 저는 지금 오른발을 놨거든요. 그럼 오른발을 놓고 회전을 하는 거야, swivel. 그 다음에 이, 삼, 사, 일, 한 세 발 정도 가는 거예요. 이, 삼, 사. 그 다음에 일의 회전, 일. 그 다음 다시 이, 삼, 사, 일, 이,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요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swivel을 하시면 굉장히 연습이 되는데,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요. 여러분들이 또 우리가 이해해야 될 부분이 뭐예요? 체중을 이동을 해야 됩니다. 해야 될 부분이에요. Swivel. 그 다음에 walk을 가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내가 이 배부터 출발하면 안 돼. 내 정수리와 내 꼬리뼈가 하나 일직선 라인을 가진 상태에서 그대로 이동하는 거예요. 이, 삼, 사. 그대로 이동을 하시고, 이동을 해서 swivel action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의 체중이 내가 서 있는 발 볼에 완벽하게 실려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실려 있는 상태에서 내가 뒤꿈치를 딱 닫아주면 이렇게 반바퀴를 swivel을 할 수가 있어요.
뭔 얘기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체중 이동을 신경 쓰면서 간다. 시작. 이동, 이동, 사. 이동했어 다. 그 다음에 볼에 실려 있으면 반바퀴 회전. 오케이? 그럼 다시 이, 삼, 사 회전. 이, 삼, 사 뒤꿈치 닫아. 그러면 이렇게 연습을 계속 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어떤 턴을 하더라도, 뭐 어떤 턴이 들어간 동작을 하더라도 쉽게 쉽게 어, 자연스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까 서두에 또 말씀드린 어, 실버 피겨에서 swivel 액션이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보자고 했었는데요. 제가 시간상 모든 실버에 있는 피겨를 다룰 수는 없어요. 어, 그래서 대표적인 피겨 두 가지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어, 가장 우리 대표적인 피겨죠. Open hip twist 그리고 알레마나. 어, 두 가지를 할 건데요. 오늘 시간은 이 동작을 막 파헤치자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 여기서 이 swivel 액션이 일어나는구나, 여기까지만 아시면 됩니다. 어, 제가 그걸 보여드리고자 한 거니까요. 나중에 제가 또 어, 실버 이상의 피겨들은 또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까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오늘은 swivel 액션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여성 스텝을 먼저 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여성이 아무래도 턴이 많기 때문에 제가 먼저 말씀드리고, 남성분들도 어, open hip twist와 알레마나를 하실 때 swivel 액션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부분을 제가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성분들 open hip twist를 하신다고 하면 제가 앞뒤 모습 다 보여드릴 거예요. 자, 오른발 준비하시고 뒤로 갔다 가죠. 어떻게? 이, 그 다음 삼 앞으로 오고 사까지 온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들 좀 배우신 분들은 아, 뭐 one and에 도세요, 뭐 one에 도세요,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셨을, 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and에 돈다 라는 거와 좀 일맥상통할 수가 있는데, 오늘 우리가 and count 안 배웠다 생각을 하시고 사, 일까지 있어 일단. 그냥 일 마지막까지 있다가 마지막 순간에 이 가기 전에 swivel 액션을 해줘야 돼요. 어떻게? 내 뒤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회전. 이 swivel 액션이 안 되면 깔끔하게 딱 떨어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발이 자유롭지도 않아. 오케이? 그 다음에 마지막 팬 포지션으로 가죠. 그냥 walk walk. 이, 삼 놔. 이때 우리가 중요할 거, 내가 체중이 넘어가면서 오른쪽에 와 있겠죠? 그 다음에 내 오른쪽을 swivel. 내가 뒤꿈치가 바깥쪽으로 가면서 반바퀴 회전. 그 다음에 센터 고쳐서 사, 일.
여기까지가 open hip twist거든요. 그러면 책에는 솔직히 얘기하면 뭐 swivel action이다 라고 하는 거는 첫 번째 여기예요. 여기만 swivel action을 얘기를 하는데 저는 두 가지를 다 얘기했어요. 왜? 턴은 어쨌든 swivel action이 돼야 돼요. 어쨌든 내가 축을 놓고 수직으로 돌아, 아, 수직 축을 만들고 회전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제가 두 군데 다 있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뒷모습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겠죠. 시작, and 뒤로 two, three, four, one. 마지막 순간에 돌았어. Swivel 해줬죠. 그 다음 걸어가. two, three 놓고, 자, 너 체중 넘어가면서 뒤꿈치 회전. And four, one 까지 해서 open hip twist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결국 여러분 open hip twist를 여러분들이 뭐 통합 루틴에도 있고 학원에서 배우는 루틴에도 있고 매번 나올 거예요. 그 매번 나올 때 뭘 신경 써야 돼 결국은? 내가 two, three, four. 아, 내 체중이 와 있나? four 와 있나 생각하고 그 다음에 회전. And two, 또 와 있나? 그 다음 회전. four, one. 항상 내가 체중이 와 있나를 생각을 하시고 회전을 해주셔야지 깔끔한 움직임을 만드실 수가 있어요. 안 그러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체중 이동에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레마나를 해볼 건데요. 알레마나는 제가 요, 여기에서 보여드릴게요. 알레마나는 턴이 엄청 많죠. 엄청 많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swivel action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적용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팬 포지션에서 시작합니다. 알레마나는. 자, 뭐 제가 디테일하게 보는 거 아니라 그랬어요. swivel action이 어디서 일어나는지만 알아보고자 했어요. 자, 시작. two 모았어. 그 다음 three, 그 다음 four. 여기도 마찬가지야. four, one, 마지막에 회전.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경우가 많다? three 알레마나 할 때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two, three 됐어. 그 다음 four 미리 돌아버려 그냥. 휙. 마지막 순간에 돌아야 돼요, 여러분. 시작. And two, three, four 왔어. 그다음 마지막 순간에 회전. 그래서 내가 어깨는 남성을 보고 있지만 발과 이 하체는 저 대각선을 보게 돼요. 이해되십니까? 그 다음에 왼발을 그냥 놓는 거야. 자, two, 놨어. 놓고 넘어가면서 내가 회전. 왼쪽 축을 해서 회전을 해줘야 돼요. 방금 뒤꿈치 보셨죠? 내가 놔서 뒤꿈치를 열어줬어요. 그 다음 열어주고 그 다음에 또 three가 가. three. 이때 중요한 거 forward walk이야. 앞으로 가야 돼. three. 갔을 때 똑같이 내가 어떻게 체중이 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돌 차례니까 뒤꿈치가 돌아줘야 되겠죠? 슉. 그 다음에 내가 뭐 close twist를 한다? 그럼 왼발이 앞으로 가서 끝나겠죠. 이렇게 되겠죠.
Swivel을 벌써 세 번이나 일어나죠. 그럼 여러분들이 뭐야? 완벽하게 체중 이동을 하지 않고서는 절대 알레마나도 할 수가 없다. 근데 우리는 도는 게 너무 좋으니까 아주 너무 좋거든, 도는 게. 야싸! 자, 가자. 에이, two, three, four, one. 뭐 앞에 누가 있는지 신경도 안 써. 이렇게 하는 경우가 다반사예요. 내가 정말 많이 봤어요. 어, 심지어 혼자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 파트너랑 같이 하시는 분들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누가 있는지 신경을 하나도 안 써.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 한 번만 더 보여드리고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시작. And two, three, four. Swivel, two, swivel, two, three, four, one. 뭐든지 체중 이동을 해서 뒤꿈치 열거나 닫아서 swivel 액션 해주셔야 된다. 자, 호 선생님, 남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남자들. 남자들은 내가 방향을 바꾸고자 할 때 swivel 액션이 일어나죠. 무슨 얘기냐면 open hip twist를 한다 생각했을 때 four, one, and two. 원래 스텝은 three, four, one, and two, three, four, one. 팬 포지션으로 가죠. 근데 내가 이게 너무 재미없어. 약간 뭐 팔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정도 돌 거야. 그러면 이때 자, 처음부터 해볼게요. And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나 여자 지나가는 거 보고 swivel, four, one. 혹은 이 각도는 너무 지금 극적이니까 two, three, four. 뭐 대각선까지도 올 수가 있고. 방금 보셨죠? 내가 two, three 놓고 뒤꿈치 열어 닫아서 회전 four, one. 이렇게 회전을 할 수도 있고. 알레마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And, two, three, four, one, two, two, three, four, one 이렇게 되죠. 근데 내가 조금 회전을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될까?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one. 여기서 마지막에 swivel을 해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여, 남성분들은 사실은 거의 제자리 아니면 이동하는 경우가 open hip twist, 어, 알레마나는 별로 없어. 근데 내가 방향을 바꾸고자 할 때는 당연히 체중 이동을 해주시고 회전을 해줄 필요가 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려고 합니다. 아, swivel 액션이 사실은 다 있어. 근데 내가 시간만 진짜 있으면 내가 다 해드리고 싶은데 일단 간단하게 좀 해야 되니까 제가 오늘은 open hip twist 알레마나만 조금 정리해 보았습니다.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연습하시거나 어, 파티장에서 어, 뭐 춤을 즐기실 때 적용을 하셨으면 좋겠고 재밌게 댄스스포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더욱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